샬롬. 오늘은 사순절 19번째 날입니다. 오늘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말씀 받고 또 주 안에서 참된 기쁨과 승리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찬양 올려드리겠는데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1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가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보고 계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가? 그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병상에서 고통을 받을 때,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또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혼자가 되었다고 느낄 때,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고 나의 상황을 아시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느꼈던 한 여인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회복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지켜보고 살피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갈이 절망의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갈의 상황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그는 애굽 출신의 여종이었어요. 주인의 결정으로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고 또 살해 질투와 학대를 견디다 못해가지고 광야로 도망쳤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당시 사회에서 여자가, 그것도 임신한 노예, 그 여자가 광야로 내몰린다라고 하는 거는요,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찾아오셨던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요, 고통 가운데 찾아오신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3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받고 있었어요. 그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의 고통을 보고 울부짖음을 듣고 그들을 구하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눈물을 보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요, 우리를 외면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창세기 39장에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배신당해서 종으로 팔려갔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와 함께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억울한 상황 속에 지금 처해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의 모든 고난과 아픔을 보고 계세요. 절망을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온전케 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하갈을 만나 주시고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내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말씀하셨어요. 이스마엘의 뜻은요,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갈은 외로운 광야에서 버림받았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고통을 듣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상 1장에 보시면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해서 깊이 괴로워하면서 성전에서 기도했죠. 사람들은요, 그녀를 비웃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내가 힘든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갈은요, 하나님을 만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이건 단순한 하나님이 보고만 계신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그 다음에 회복하시는 하나님. 예를 들어서 다니엘서 6장에 보시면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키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보호하시고 사자의 입을 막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더 이상 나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또 나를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그러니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이 광야와 같을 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 갖고, 나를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갖고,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소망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과 확신의 선포가 있어야 돼요. 또 걱정과 불안이 올 때마다 기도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또 문제보다 하나님을 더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희 삶 가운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 해결자이신 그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온전케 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귀한 기도의 제목을 같이 나눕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기도 제목이고 또 그러한 기도 제목을 올려드렸을 때 응답해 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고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지속적으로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